경기도 포천의 고요한 농촌 마을에서 일어난 충격적인 사건을 지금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평화로운 마을의 일상을 뒤흔든 노인의 의문사는 단순한 농약 자살로 보였지만 그 이면에는 상상조차 못할 어둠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탐욕과 배신, 그리고 가족 간의 갈등이 빚어낸 이 비극적 사건을 두 명의 베테랑 형사가 파헤치며 마주한 충격적인 진실. 과연 녹색 농약병 속에 감춰진 살인의 비밀은 무엇이었을까요? 지금부터 한지훈과 서민정 형사가 이 사건을 해결해 나가는 과정을 여러분께 전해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더 많은 이야기와 재미있는 콘텐츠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저희 채널에게 큰 힘이 됩니다. 경기도 포천의 한적한 농촌 마을에 막 서리가 내리기 시작한 이른 아침이었다. 산자락을 타고 내려온 안개가 마을을 뒤덮은 채 흐릿한 풍경을 만들어냈다. 포천경찰서 강력팀 소속 형사 한지훈은 출근길에 커피를 한 모금 마시며 오늘도 평범한 하루가 되길 바랐다. 그러나 그의 바람과는 달리 사무실에 도착하자마자 그의 책상 위 전화기가 요란하게 울렸다. 네, 형사 한지훈입니다. 전화 너머로 들려오는 목소리는 급박했다. 포천시의 한 농가에서 노인이 사망한 채 발견되었다는 신고였다. 1차적으로는 자살로 추정된다는 현장 경찰의 보고에 한지훈은 파트너인 서민정 형사에게 고개를 돌렸다. 민정씨, 영북면의 사건이야. 일단 자살로 보이지만 확인해야 할 것 같아. 서민정은 29살의 젊은 형사로 형사과에 발령받은 지 이제 막 3년이 되어가는 신참이었다. 하지만 예리한 관찰력과 치밀한 성격으로 한지훈이 가장 믿는 파트너였다. 그녀는 곧바로 자리에서 일어나 코트를 걸쳤다. 자살이라면 우리가 갈 필요가 있을까요? 한지훈은 어깨를 으쓱였다. 일단 현장에 농약 냄새가 난다고 해. 고령자 자살이라 해도 확인은 필요해. 두 형사는 출동 차량에 올라 사건 현장으로 향했다. 53살의 한지훈은 포천경찰서에서 20년 가까이 근무한 베테랑 형사였다. 그는 운전대를 잡으며 창밖으로 보이는 농촌 풍경을 응시했다. 도시에서 멀리 떨어진 이곳에서는 아직도 농약 자살이 종종 발생했다. 접근성 때문이었다. 농약은 농가에서 쉽게 구할 수 있었고 치사율도 높았다. 최근에 농약 규제가 강화되었는데도 여전히 이런 일이 일어나네요. 서민정이 말했다. 한지훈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도 예전보다는 많이 줄었어. 내가 신참 때만 해도 한 달에 한두 건씩은 있었으니까. 차량이 들어서자 마을의 모습이 눈앞에 펼쳐졌다. 낮은 산들로 둘러싸인 마을은 대부분 농가 밭, 그리고 드문드문 위치한 농가들로 이루어져 있었다. 현장은 마을 외곽의 한적한 곳에 자리한 낡은 단층 주택이었다. 집 앞에는 이미 경찰차와 구급차가 서 있었고 몇몇 주민들이 멀찍이 서서 구경하고 있었다. 두 형사가 차에서 내리자 맞은편에서 지구대 소속 순경이 다가왔다. 안녕하세요, 형사님들. 피해자는 이만수 씨 78살입니다. 아침에 이웃이 우유를 전달하러 왔다가 발견했습니다.
현관문이 열려 있었고 거실에서 피해자가 쓰러져 있었다고 합니다. 한지훈과 서민정은 현장 보존 테이프를 지나 집 안으로 들어갔다. 집 안에 들어서자마자 코를 찌르는 냄새가 두 사람을 맞이했다. 농약 특유의 자극적인 냄새였다. 거실에는 이미 법의학팀이 도착해 사체를 살펴보고 있었다. 어떻습니까? 한지훈이 법의학 담당 의사에게 물었다. 일단 외상은 없습니다. 구강과 코 주변에 농약으로 추정되는 물질이 묻어있고 테이블 위에 농약병이 발견되었습니다. 사망 추정 시간은 어제 저녁 8시에서 10시 사이로 보입니다. 한지훈은 고개를 끄덕이며 주변을 살펴보았다. 거실 테이블 위에는 빈 농약병과 함께 소주병, 그리고 반쯤 먹다 만 안주가 놓여 있었다. 전형적인 농약 자살 현장이었다. 그러나 무언가 이상한 점이 눈에 띄었다. 테이블 위에는 두 개의 소주잔이 놓여 있었다. 누군가와 함께 술을 마신 것 같은데요. 서민정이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한지훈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렇게 보이네. 그는 집안을 더 자세히 살펴보기 시작했다. 낡은 가구들이 정돈되지 않은 채 놓여 있었고 벽에는 오래된 가족 사진들이 걸려 있었다. 부엌으로 향한 한지훈은 싱크대 위에 놓인 서류 뭉치를 발견했다. 그것을 집어들어 살펴보니 보험 관련 서류들이었다. 민정씨, 이것 좀 봐. 한지훈이 서민정을 불렀다. 서민정이 서류를 살펴보며 말했다. 생명보험이네요. 사망보험금이 3억 원입니까? 한지훈의 눈이 가늘어졌다. 3억 원이면 적은 금액이 아니야. 수령인은 누구지? 서류를 더 자세히 살펴보니 보험금 수령인은 피해자의 아들인 이준호로 되어 있었다. 한지훈은 이 정보를 메모하며 집안을 더 자세히 수색하기 시작했다. 서민정은 피해자의 침실로 향했다. 침대 옆 서랍을 열어보니 여러 약병들과 함께 노트 한 권이 있었다. 그녀는 노트를 펼쳐보았다. 최근 날짜의 일기장이었다. 한 형사님, 이것 좀 보세요. 서민정이 한지훈을 불렀다. 한지훈이 다가와 일기장을 살펴보았다. 최근 몇 달간의 기록이 담겨 있었는데 주로 건강 상태와 가족에 대한 고민이 적혀 있었다. 특히 눈에 띄는 것은 한 달 전부터 아들과의 갈등에 대한 내용이었다. 준호가 또 돈을 요구했다. 이제는 농사지을 땅마저 팔라고 한다. 내가 죽으면 어차피 모든 것이 그의 것이 될 텐데 왜 그렇게 조급한지 모르겠다. 한지훈은 이 대목을 읽고 서민정과 눈을 마주쳤다. 이게 단순 자살로 보이나? 서민정은 고개를 저었다. 뭔가 이상합니다. 좀 더 조사해봐야 할 것 같아요. 두 형사는 집안을 더 자세히 살펴보기 시작했다. 주방 쓰레기통에서 찢어진 편지 조각을 발견했고 이를 맞춰보니 은행 대출 독촉장이었다. 수신인은 피해자의 아들 이준호였다. 아들이 재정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서민정이 말했다. 한지훈은 고개를 끄덕였다. 이제 아들을 만나봐야겠군. 두 형사가 피해자의 휴대전화를 찾아보니 침대 밑에 떨어져 있었다.
전화를 확인해보니 최근 통화 기록은 대부분 아들과의 통화였다. 특히 사망 전날 저녁에도 아들과 통화한 기록이 있었다. 아들이 마지막으로 피해자와 연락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서민정이 말했다. 한지훈은 현장을 한 번 더 둘러본 후 법의학 팀에게 말했다. 일단 사체는 부검해야 할 것 같습니다. 자살로 보이긴 하지만 타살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어요. 법의학 담당 의사는 고개를 끄덕였다. 알겠습니다. 정밀 부검을 실시하겠습니다. 현장 조사를 마친 두 형사는 피해자의 이웃들을 만나보기로 했다. 가장 먼저 시신을 발견한 이웃 주민 박영자 씨를 찾아갔다. 65살의 박영자 씨는 불안한 표정으로 두 형사를 맞이했다. 만수 아저씨가 정말 돌아가셨나요? 아침에 우유를 갖다 드리러 갔다가 그런 모습을 볼 줄은 몰랐어요. 한지훈이 부드러운 목소리로 물었다. 박 씨, 혹시 어제 저녁에 이만수 씨 댁에 누가 방문한 것을 보셨나요? 박영자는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다. 아, 맞아요. 어제 저녁에 준호가 왔었어요. 6시쯤인가. 차를 몰고 와서 한참 있다가 갔어요. 몇 시쯤 떠났는지 기억나세요? 서민정이 물었다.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아마 8시는 넘었을 거예요. 제가 뉴스를 보고 있을 때 차 소리가 들렸거든요. 두 형사는 이준호가 아버지와 함께 있었던 시간이 사망 추정 시간과 겹친다는 사실에 주목했다. 그들은 다른 이웃들도 만나보았지만 특별한 정보는 얻지 못했다. 모두 이만수 씨가 최근 건강이 안 좋았다는 이야기와 아들과의 관계가 썩 좋지 않았다는 것을 언급했다. 경찰서로 돌아온 두 형사는 이준호에게 연락을 취했다. 이준호는 서울에 살고 있었고 부동산 중개업을 하고 있다고 했다. 그는 아버지의 사망 소식에 놀란 기색을 보이며 곧장 포천으로 오겠다고 했다. 자살이라면 평소 우울증이나 자살 징후가 있었을 텐데 이웃들은 그런 이야기를 전혀 하지 않았어. 한지훈이 말했다. 서민정은 수집한 증거들을 정리하며 고개를 끄덕였다. 게다가 아들이 재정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었고 보험금도 상당한 액수네요. 일단 부검 결과를 기다려보자. 그리고 이준호를 만나봐야 할 것 같아. 두 형사는 피해자의 아들 이준호가 도착하기를 기다리며 자살로 위장된 살인 가능성에 대해 신중하게 검토하기 시작했다. 형사로서의 직감이 무언가 이상하다고 말하고 있었다. 녹색의 농약병 속에 숨겨진 진실은 무엇일까? 그들은 이 사건의 진실을 밝히기 위해 모든 증거를 면밀히 살펴보기로 했다. 오후 3시 이만수의 아들 이준호가 포천경찰서에 도착했다. 42살의 이준호는 검은색 정장을 입고 있었으며 다소 지친 모습이었다. 형사실로 안내된 그는 한지훈과 서민정 앞에 앉았다. 먼저 아버님의 별세에 대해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한지훈이 공식적인 어조로 말했다. 이준호는 고개를 숙이며 대답했다. 감사합니다. 갑작스러운 일이라 아직도 믿기지가 않네요. 이준호 씨, 몇 가지 질문에 답해 주셔야 합니다.
어제 저녁에 아버님을 만나셨다고 들었는데 맞습니까? 한지훈이 물었다. 이준호는 잠시 당황한 기색을 보이더니 금세 표정을 가다듬었다. 네, 맞습니다. 아버지께 인사드리러 갔었어요. 몇 시쯤 방문하셨나요? 서민정이 노트에 기록하며 물었다. 저녁 6시쯤 도착했을 거예요. 서울에서 퇴근하고 바로 갔으니까요. 그리고 언제 떠나셨죠? 한지훈의 질문이 이어졌다. 이준호는 잠시 생각하는 듯했다. 아마 7시 반쯤이었을 거예요. 아버지께서 피곤해 보이셔서 일찍 나왔습니다. 한지훈과 서민정은 눈빛을 교환했다. 이준호의 진술은 이웃 박영자의 증언과 일치하지 않았다. 이준호 씨 이웃분의 증언에 따르면 당신은 8시가 넘어서 떠났다고 합니다. 한지훈이 말했다. 이준호의 얼굴에 미세한 경직이 일어났다. 아, 그랬나요? 제가 시간 감각이 좀 없어서. 어쩌면 그럴 수도 있겠네요. 아버님과는 어떤 대화를 나누셨나요? 서민정이 물었다. 특별한 이야기는 없었어요. 그냥 근황이랑 아버지 건강 상태에 대해 물어봤죠. 아버님이 우울해 보이거나 자살을 암시하는 이야기를 하셨나요? 한지훈이 날카롭게 물었다. 이준호는 고개를 저었다. 전혀요. 오히려 요즘 기분이 좋다고 하셨어요. 봄에 새로 농사를 지을 계획도 세우고 계셨고요. 이 대답에 한지훈의 눈썹이 살짝 올라갔다. 이는 그들이 발견한 일기장의 내용과 상충되는 진술이었다. 일기장에는 이만수가 최근 건강 문제로 농사를 포기할 생각을 하고 있다는 내용이 적혀 있었다. 이준호 씨, 혹시 최근에 재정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계신가요? 서민정이 조심스럽게 물었다. 이준호는 눈을 크게 뜨며 반박했다. 무슨 말씀이세요? 제 사업은 잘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아버님 댁에서 은행 대출 독촉장을 발견했습니다. 수신인이 이준호 씨로 되어 있더군요. 한지훈이 증거 사진을 보여주며 말했다. 이준호는 잠시 말을 잃은 듯했다. 그건 일시적인 자금 유동성 문제였어요. 이미 해결됐습니다. 대화가 계속되는 동안 이준호의 불안한 기색은 점점 더 뚜렷해졌다. 그는 자꾸 손목시계를 확인하고 질문에 대한 답변도 점점 모호해졌다. 이준호 씨, 아버님의 생명보험에 대해 알고 계셨나요? 한지훈이 직설적으로 물었다. 네? 아, 그거요. 네, 알고 있었습니다. 제가 몇 년 전에 아버지 건강이 안 좋으실 때 들어드렸어요. 3억 원은 상당한 금액인데요. 서민정이 말했다. 이준호는 불편한 듯 자세를 고쳤다. 그게 아버지께서 혼자 사시니까 만약의 경우를 대비해서. 한지훈은 더 이상의 질문을 하지 않고 이준호를 돌려보냈다.
하지만 그에게 포천을 떠나지 말라고 당부했다. 두 형사는 이준호가 나간 후 사무실에서 그의 진술을 분석했다. 거짓말을 하고 있어. 한지훈이 단호하게 말했다. 시간대도 맞지 않고 아버지의 상태에 대한 진술도 일기장과 모순돼. 서민정은 고개를 끄덕였다. 재정적 어려움도 부인하더군요. 하지만 독촉장을 보면 최소 5천만 원의 대출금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때 법의학과에서 연락이 왔다. 부검 결과가 나왔다는 것이었다. 두 형사는 바로 법의학실로 향했다. 법의학 담당 의사 김태우는 심각한 표정으로 그들을 맞이했다. 예상대로 농약 중독이 사인입니다. 그러나 몇 가지 흥미로운 점이 발견됐습니다. 어떤 점인가요? 한지훈이 물었다. 첫째, 피해자의 위 내용물에서 농약 성분이 발견됐습니다. 하지만 식도에는 손상이 거의 없었어요. 일반적으로 농약을 입으로 섭취하면 식도에 심한 화상이나 손상이 남는데 말이죠. 서민정이 의아한 표정으로 물었다. 그게 무슨 의미인가요? 농약이 이미 음식이나 음료에 섞여 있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피해자는 그것을 모르고 섭취했을 수 있습니다. 한지훈의 눈이 번쩍였다. 소주에 타서 줬을 수도 있겠군요. 김태우 의사는 고개를 끄덕였다. 가능성이 높습니다. 게다가 피해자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그리 높지 않았어요. 술을 많이 마시지는 않은 상태였죠. 또 다른 특이점은요? 서민정이 물었다. 피해자의 손에서는 농약 성분이 전혀 검출되지 않았습니다. 자살이라면 농약병을 만졌을 테니 손에 농약이 묻었을 가능성이 높은데 말이죠. 한지훈과 서민정은 의미심장한 눈빛을 교환했다. 이 사건은 점점 더 자살이 아닌 타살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었다. 형사님들, 이건 전형적인 살인사건의 부검 결과입니다. 농약 살인은 흔치 않지만 과거에도 비슷한 사례들이 있었어요. 특히 농촌 지역에서요. 김태우 의사가 말했다. 두 형사는 법의학실을 나와 수사 방향을 재조정했다. 이제 그들은 이만수의 죽음을 타살로 보고 수사를 진행하기로 했다. 첫 번째 용의자는 당연히 아들 이준호였다. 이준호의 알리바이를 확인해 봐야겠어. 그리고 그의 재정 상태도 좀 더 자세히 조사해보자. 한지훈이 말했다. 그들은 다시 이준호에게 연락해 추가 조사를 위해 경찰서로 출두할 것을 요청했다. 하지만 그의 전화기가 꺼져 있었다. 불길한 예감이 두 형사의 마음을 스쳤다. 차를 타고 이준호를 찾아가 봅시다. 그가 묵고 있다는 포천의 모텔로요. 한지훈이 제안했다. 두 형사가 해당 모텔에 도착했을 때 프런트 직원은 이준호가 약 1시간 전에 체크아웃했다고 알려주었다. 그들은 급히 서울의 이준호 자택으로 향했다. 차 안에서 서민정이 이준호의 배경을 조사하기 시작했다. 그의 사업자 등록 정보와 재정 상태를 확인하던 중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했다. 선배, 이준호의 부동산 중개업은 3개월 전에 폐업 신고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러 건의 대출과 신용카드 연체가 확인됩니다.
부채 총액이 약 3억 원에 달합니다. 한지훈은 핸들을 꽉 움켜쥐었다. 3억 원. 보험금 액수와 정확히 일치하는군. 그들이 서울의 이준호 자택에 도착했을 때 이웃들은 이준호가 며칠 전부터 보이지 않았다고 말했다. 그의 아파트는 텅 비어 있었고 기본적인 생활용품만 남아 있었다. 도주한 것 같습니다. 서민정이 말했다. 한지훈은 즉시 경찰서에 연락해 이준호에 대한 전국 지명수배를 요청했다. 그들은 이준호의 친구, 지인들에게 연락을 취하며 그의 행방을 찾기 시작했다. 다음 날 아침 경찰서에 흥미로운 정보가 들어왔다. 피해자의 휴대전화 기록을 분석한 결과 이만수가 사망하기 이틀 전 모르는 번호로 문자 메시지를 받았다는 것이었다. 아버지, 중요한 이야기가 있어요. 토요일 저녁에 찾아뵐게요. 술 한잔하면서 이야기해요. 준호라고 적혀 있습니다. 디지털 포렌식 담당 경찰이 보고했다. 그러나 문제는 그 번호가 이준호의 휴대전화 번호가 아니라는 점이었다. 일회용 선불폰으로 확인됐다. 왜 자신의 번호가 아닌 다른 번호로 문자를 보냈을까? 서민정이 의문을 제기했다. 한지훈은 잠시 생각에 잠긴 후 말했다. 계획된 범행이었어. 증거를 남기지 않으려고 했던 거지. 이제 그들은 이준호를 찾는 것이 급선무였다. 서민정은 이준호의 신용카드 사용 내역을 조사하기 시작했다. 마지막 사용 기록은 어제 오후 포천에서 서울로 가는 고속버스 터미널에서의 결제였다. 서울로 간 것 같습니다. 서민정이 말했다. 한지훈은 고개를 저었다. 아니, 그건 미끼일 수도 있어. 너무 뻔하게 흔적을 남겨놨어. 이준호가 그렇게 어리석다고 생각하진 않아. 두 형사는 다시 이만수의 집으로 돌아가 추가적인 단서를 찾기로 했다. 그들이 도착했을 때 집은 여전히 경찰 테이프로 봉쇄되어 있었다. 두 사람은 장갑을 끼고 더 세밀한 조사를 시작했다. 서민정이 이만수의 침실에서 오래된 금고를 발견했다. 선배, 여기 금고가 있어요. 한지훈이 다가와 금고를 살펴보았다. 열 수 있을까? 서민정은 주변에서 열쇠를 찾아보았지만 발견하지 못했다. 열쇠가 없네요. 이만수 씨의 유품 중에서도 발견되지 않았고요. 이준호가 가져갔을 수도 있겠군. 금고 전문가를 불러야겠어. 몇 시간 후 경찰서에서 파견된 금고 전문가가 도착했다. 그는 오랜 시간 고군분투 끝에 금고를 열 수 있었다. 내부에는 현금 500만 원과 함께 여러 서류들이 보관되어 있었다. 이건. 한지훈이 서류를 살펴보더니 눈을 크게 떴다. 이만수 씨가 최근에 작성한 유언장이야. 한 달 전에 작성된 거야. 서민정이 다가와 함께 살펴보았다. 유언장에는 이만수의 모든 재산을 그의 손녀 이민지에게 상속한다는 내용이 담겨 있었다. 이준호의 이름은 명시적으로 제외되어 있었다. 이게 살인 동기가 될 수 있겠네요. 서민정이 말했다. 이준호는 아버지의 재산을 상속받지 못하게 됐으니까요. 한지훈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여기 메모장에 손녀 이민지의 연락처가 적혀 있어. 당장 연락해봐야겠어.
서민정이 이민지에게 전화를 걸었다. 26살의 이민지는 경기도 고양시에 살고 있다고 했다. 그녀는 할아버지의 죽음 소식에 크게 충격을 받은 것 같았고 즉시 포천으로 오겠다고 했다. 2시간 후 이민지가 경찰서에 도착했다. 긴 머리카락에 단정한 차림의 젊은 여성이었다. 그녀의 눈은 울음으로 붉어져 있었다. 할아버지가 정말 돌아가셨나요? 이민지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한지훈이 부드럽게 대답했다. 네, 유감스럽게도 그렇습니다. 이민지 씨 할아버지와는 자주 연락하셨나요? 이민지는 고개를 끄덕였다. 한 달에 한두 번 찾아뵈었어요. 지난 주말에도 다녀왔고요. 혹시 아버지 이준호 씨와는 연락하고 지내나요? 서민정이 물었다. 이민지의 표정이 굳어졌다. 아니요, 아버지와는 3년 전부터 연락하지 않고 있어요. 할머니가 돌아가신 후 아버지가 할아버지의 재산을 노리는 모습을 보고 저는 그런 아버지가 싫었어요. 어떤 식으로 재산을 노렸나요? 한지훈이 물었다. 할아버지 명의의 땅을 팔아달라고 계속 조르셨어요. 서울에서 사업한다며 자금이 필요하다고. 하지만 나중에 알고 보니 도박 빚 때문이었어요. 이 말에 두 형사는 의미심장한 눈빛을 교환했다. 이준호의 재정 문제는 단순한 사업 실패가 아니라 도박 때문이었을 가능성이 높아졌다. 이민지 씨, 혹시 최근에 할아버지께서 이준호 씨에 대해 뭐라고 말씀하셨나요? 서민정이 물었다. 이민지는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다. 지난주에 만났을 때 할아버지께서 아버지와 크게 다투셨다고 하셨어요. 아버지가 보험금을 담보로 대출을 받으려고 했다나 할아버지께서 보험을 해약하겠다고 하셨대요. 이 진술은 두 형사에게 결정적인 정보였다. 이만수가 보험을 해약하려 했다면 이준호에게는 아버지가 보험을 해약하기 전에 그를 죽여야 할 이유가 생긴 것이다. 서민정이 이민지에게 마지막 질문을 던졌다. 혹시 아버지가 어디에 있을 만한지 아는 곳이 있나요? 이민지는 고개를 저었다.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예전에 인천에 있는 도박장에 자주 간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두 형사는 이민지의 정보를 토대로 인천경찰서에 협조를 요청했다. 인천의 불법 도박장들에 대한 정보를 공유받아 수사 범위를 확대했다. 다음 날 아침 한지훈의 전화기가 울렸다. 인천경찰서에서 온 전화였다. 한 형사님, 이준호로 추정되는 인물이 인천 남동구의 한 도박장에서 목격됐습니다. 현재 저희가 미행 중입니다. 한지훈은 즉시 서민정과 함께 차에 올랐다. 민정씨, 인천으로 가자. 이준호를 찾았어. 두 형사가 인천에 도착했을 때 이준호는 허름한 여관에 머물고 있었다. 인천 경찰과 합동으로 체포작전을 수행했다. 이준호는 뜻밖에도 별다른 저항 없이 체포됐다. 그를 포천경찰서로 압송하던 중 한지훈은 이준호에게 직접 물었다. 왜 그랬습니까? 자신의 아버지를. 이준호는 한참을 침묵하다가 갑자기 말을 꺼냈다.
도망치는 것도 지쳤어요. 모든 걸 다 말할게요. 포천경찰서의 조사실에서 이준호는 전체 범행 과정을 자백했다. 그는 약 6개월 전부터 도박빚이 늘어나면서 재정적으로 심각한 어려움을 겪고 있었다. 마지막 희망이었던 부동산 중개업마저 실패하자 그는 아버지의 생명보험금을 노리게 됐다. 처음에는 단순히 보험금을 담보로 대출을 받으려고 했어요. 하지만 아버지가 보험을 해약하겠다고 하셨을 때 저는 정신이 나갔어요. 이준호가 고개를 떨군 채 말했다. 어떻게 계획했습니까? 한지훈이 물었다. 일부러 다른 번호로 문자를 보내 흔적을 남기지 않으려 했어요. 그리고 아버지가 좋아하시는 소주에 농약을 섞었죠. 아버지는 눈치채지 못하셨고. 서민정이 차갑게 물었다. 이것이 살인죄에 해당한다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이준호는 고개를 끄덕였다. 알고 있어요. 이미 모든 것을 포기했습니다. 조사가 끝난 후 한지훈과 서민정은 사무실에서 사건 보고서를 작성했다. 이준호는 존속살인죄로 구속 기소될 예정이었다. 또한 농약을 이용한 계획적 살인이었기 형의 가중 적용도 받을 것이었다. 이 사건에는 이준호의 도박 중독이 근본 원인이었던 것 같아요. 서민정이 말했다. 도박이 한 가정을 완전히 파괴했네요. 한지훈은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인간의 탐욕이 얼마나 무서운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군. 3억 원의 보험금이 결국 그의 인생을 망쳤어. 다음 날 이만수의 장례식이 치러졌다. 한지훈과 서민정도 참석했다. 이민지는 홀로 상주를 서며 할아버지를 보내는 의식을 진행했다. 그녀의 눈에는 깊은 슬픔이 담겨 있었다. 장례식이 끝난 후 이민지가 두 형사에게 다가왔다. 형사님들, 할아버지의 죽음을 밝혀주셔서 감사합니다. 한지훈이 고개를 숙이며 말했다. 저희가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앞으로 어떻게 하실 계획인가요? 이민지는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다. 할아버지의 농장을 계속 가꾸고 싶어요. 제가 농업을 전공했거든요. 할아버지의 뜻을 이어가고 싶습니다. 서민정은 미소를 지으며 그녀의 손을 잡았다. 좋은 결정인 것 같아요. 힘내세요. 경찰서로 돌아오는 길에 한지훈은 창밖으로 펼쳐진 포천의 농촌 풍경을 바라보았다. 녹색의 들판이 저녁 노을에 물들고 있었다. 그 평화로운 풍경 속에 숨겨진 어둠의 비밀을 밝혀낸 것은 형사로서의 사명이었지만 한 가정의 비극을 목격하는 것은 언제나 가슴 아픈 일이었다. 다음 사건에서는 좀 더 밝은 이야기가 있었으면 좋겠네. 한지훈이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서민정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럴 수 있으면 좋겠죠. 하지만 우리 일이 그렇지가 않잖아요. 두 형사는 잠시 침묵 속에 각자의 생각에 잠겼다. 그들의 직업은 인간의 가장 어두운 면과 마주하는 것이었다. 하지만 그 어둠 속에서도 정의를 찾아내는 일은 계속되어야 했다.
이준호의 살인사건이 마무리된 지 2주가 지났다. 이준호는 결국 농약을 이용한 계획적 존속살해 혐의로 구속되었고 재판이 진행 중이었다. 존속살해죄는 일반 살인죄보다 가중 처벌되어 그는 무기징역 또는 사형에 처해질 가능성이 높았다. 특히 계획적이고 금전적 이득을 위한 살인이었기에 재판부의 시선은 차가웠다. 한지훈과 서민정은 다시 일상적인 업무로 돌아왔다. 포천경찰서 강력팀의 하루는 언제나 바쁘게 돌아갔다. 그러나 이만수 살인사건은 두 형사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특히 한지훈은 밤마다 꿈에서 이만수의 모습을 보곤 했다. 어느 화요일 아침 서민정이 커피 두 잔을 들고 한지훈의 책상으로 다가왔다. 선배, 오늘도 일찍 오셨네요. 잠은 좀 주무셨어요? 한지훈은 피곤한 눈으로 고개를 들었다. 그냥 그렇게. 너도 알다시피 사건이 끝나도 머릿속에서는 계속되니까. 서민정은 커피를 건네며 고개를 끄덕였다. 이해해요. 저도 그래요. 특히 이번 사건은. 그녀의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팀장 박대철 경감이 사무실로 들어왔다. 그는 두 형사를 보자 곧바로 다가왔다. 지훈이, 민정이 좋은 소식이 있어. 이준호 사건에 대한 너희 수사가 본청에서 좋은 평가를 받았어. 특히 증거 수집과 논리적 추론 과정이 매우 뛰어났다고 하더라. 한지훈은 쑥스러운 듯 고개를 저었다. 그냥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겸손할 필요 없어. 너희 덕분에 우리 강력팀의 위상이 높아졌다고. 아, 그리고 이만수 씨의 손녀 이민지가 경찰서에 감사 편지를 보냈더라. 너희에게 전해달라고 했어. 박 경감은 편지 봉투를 한지훈에게 건네고 다른 형사들에게도 업무 지시를 하기 위해 자리를 떠났다. 한지훈은 봉투를 열어 편지를 꺼냈다. 한지훈 형사님, 서민정 형사님께 할아버지의 억울한 죽음을 밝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덕분에 할아버지께서 편히 눈을 감으셨을 것 같습니다. 저는 할아버지의 농장을 이어받아 열심히 가꾸고 있습니다. 언제든 포천에 오시면 들러주세요. 정성껏 대접하겠습니다. 이민지 드림. 서민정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이민지 씨가 잘 지내고 있나 봐요. 다행이네요. 한지훈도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적어도 이 사건에서는 하나의 희망이 남았군. 사건이 완전히 마무리된 후 한지훈과 서민정은 포천의 한 카페에 앉아 커피를 마시며 지난 몇 달간의 사건들을 돌아보았다. 포천 농촌살인 사건은 돈과 관련이 있었네요. 서민정이 말했다. 한지훈은 고개를 끄덕였다. 이만수 사건에서 보험금 3억 원, 결국 인간의 탐욕이 비극을 낳았어. 하지만 이 사건에서 희망도 찾을 수 있었어요. 서민정이 말했다. 이민지는 할아버지의 농장을 계승했으니까요. 한지훈은 미소를 지으며 창밖을 바라보았다. 가을 하늘은 맑았고 포천의 산들은 아름다운 단풍으로 물들어 있었다. 살인사건 이면에는 항상 슬픔과 비극이 있지만 진실을 밝히고 정의를 실현하는 것이 그의 역할이었다. 이제 겨울이 다가오는군. 한지훈이 말했다. 새로운 계절에는 좀 더 평화로운 날들이 오길 바라자. 서민정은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요, 선배. 그런 날이 오길 바라요. 두 형사는 커피를 마저 마시며 잠시 침묵을 지켰다. 포천의 가을 풍경은 평화로웠지만 그들은 이 평화 속에 숨겨진 어둠을 찾아내는 것이 자신들의 사명임을 알고 있었다. 녹색의 침묵 속에 가려진 진실을 밝히는 일은 계속될 것이다. 창밖으로 낙엽이 하나둘 떨어지고 있었다. 한지훈은 그 모습을 바라보며 생각했다. 인간의 욕망과 그로 인한 비극은 끊임없이 반복되지만 정의와 진실을 추구하는 이들이 있는 한 희망은 계속될 것이다. 그것이 바로 그가 형사로서 계속 일하는 이유였다. 바로 그때 한지훈의 휴대전화가 울렸다. 새로운 사건이 보고된 것이다. 두 형사는 서로를 바라보며 가볍게 한숨을 쉰 후 자리에서 일어났다. 그들의 임무는 계속되고 있었다.